예, 유니버스 어, 십사 년 유월식입니다. 이 차량은 대기업에서 어, 사용하시던 차량입니다. 앞에는 원피스 유리에다가요, 십사 년 제작, 십사 년 쏠게요. 음향 시설도 좀 되어 있고요. 자, 리타더 사단 들어있습니다. 주행거리는 이십이만 오천이백사십구 킬로미터 탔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되어 있고요. 어, 이, 이 차량은 옵션이 좀 특이합니다. 네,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원피스 차량에다가 티비는 엘지 티비 사십이 인치짜리, 저희가 이거는, 어, 인수해서 설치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커튼도 아주 고급으로 설치했고요. 실내도 아주 깨끗합니다. 네, 실내도 평바닥으로 되어 있고요. 평바닥으로 되어 있고요. 의자도 아주 깨끗합니다. 차량 냉온장으로 되어 있고요. 자, 밑에 이제 하체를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타이어하고요. 자, 밑에 하체도 아주 깨끗합니다. 아, 부식된 데가 없습니다. 어, 팬 클래스도 새로 교환했습니다. 저 보시면 새 것으로 교환했습니다. 자, 문도 아주 깨끗하고요. 인터쿨러, 터보, <clears throat> 라디에이터, 디피에프, 여기는 프리히터랑 오토그리스, 네, 오토그리스까지 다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 타이어도 아직까지 좋고요. 아주 부식이 없고 깨끗합니다. 예.